원목사와 성경읽기 이사야 오십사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하나님의 영원하신 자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어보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자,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 줄을 길게 하며 너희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이사야 오십사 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복, 이스라엘의 미래의 영광된 모습. 어쩌면 이 말씀은 현실적으로 문자적과 역사로 볼 때는 정말 영광스러운 이사, 이스라엘의 회복과 미래의 영광을 말하지만은 영적으로 보면 어쩌면 모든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앞으로 있을 미래의 영광 회복의 모습이라고 해도 우리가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이 오십사 장을 통해서 말씀하고 싶은 귀한 은혜를 우리 한번 깊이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자비. 자, 잉태하지 못한, 출산하지 못한, 산고를 겪지 못한 너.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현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예언서들은 그 당시 심령들에게 돌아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심령이 얼만큼 하나님 보시기에 멀어졌으며 악을 행하는가 하는 부분한 정확한 심판의 경고입니다. 그뿐이 아니라 곧 어마어마한 적군이 쳐들어오고 올 것이라는 그런 사인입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요? 사실은 너희들이 돌아올 때 회복되어질 하나님의 나라, 영광의 나라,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고 산고를 겪지 못한 것, 다시 말하면 여러분, 자식이 없다는 것은 소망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나라에 자식이 없다, 자식을 낳는 여인이 없다, 잉태한 여인이 없다 하면서 그 나라는 조금 있으면 소망이 없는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이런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면서 어떻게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의 회복은, 하나님의 영광의 회복은 기적의 회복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수치를 계산할 수 있는 그런 단계를 넘어선 놀라운 회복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장막들을 넓히고 휘장을 아끼지 마라. 말뚝을 견고하면서 자꾸만 넓혀라. 얼만큼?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이 사람이 살 곳이 되게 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미래 영광의 모습은 아주 찬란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젊었을 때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라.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한 아내 곧 어릴 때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부분을 말할 때 여러분, 이사야 오십사 장은 오십이 장 하반부의 종의 노래부터 시작한 오십삼 장의 종의 노래, 메시아의 수난과 고난의 사역 다음에 나오는 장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이런 모든 미래의 영광스러운 회복의 기초, 출발은 메시아의 종의 사역, 수난의 사역으로부터 출발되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수상하지 않는다. 놀라지 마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모든 수치, 치욕 다 기호함이 없으시다. 왜 그렇습니까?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여러분, 하나님이 남편 되어 주신다는 것만큼 강력한 것이 없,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호세아에서도 나오지만 이사야서도 여기 이 부분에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과 우리들의 관계는 신과 창조신과 피조물의 관계입니다. 근데 선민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어떻게 관계를 좁혀가십니까? 하나님과 내 백성의 관계. 근데 이것이 좀 더 발전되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의 자녀 관계. 이게 좀 더 발전되면 예수, 우리 신랑, 우리는 신부의 관계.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다. 만군의 여호와가 너의 남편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는데 버림받은 아내, 소시적에 버림받았다가 아내가 되었지만 버림받은 자와 함과 같다. 다시 말하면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놀랍게 위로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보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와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영원한 언약의 가장 기본 기초는 어디에 근거할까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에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평강의 언약의 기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이런 생명의 언약의 기초 밑받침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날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삶의 위기를 만나든 아버지 앞에 당당히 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고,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 속에서 참 놀라운 약속 하나 잊지 않고 하시는 게 뭘까요? 하나님은 인류가 죄악에 범했을 때 하나님은 물로 심판하였습니다. 그것이 노아의 홍수 사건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인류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무지개를 주시면서 내가 다시는 너희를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내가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이 맹세한 것처럼 내가 다시 네게는 노하지 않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 백성에게 노하지 않겠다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뭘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을 우리의 구원자로 보내주시면서 하나님은 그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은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이 언약이 무슨, 무엇을 기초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렇죠. 화평의 언약입니다. 흔들리지 아니하는 화평의 언약. 하나님의 자비는 떠나지 않는 이 언약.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오실 때 십자가의 제물 되어 돌아가실 때 그 제물의 모습을 화목제물, 하나님과 우리와의 모든 관계를 화목시키는 화목제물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화평의 언약이 있습니다. 평화의 언약이 있습니다. 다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린 종종 믿음의 생활하면서 자꾸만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우리 인생 속에 사실 징계가 있거든요. 어려운 시련들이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를 깨었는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화평의 언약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받는 참 아들마다 징계를 한다. 왜? 잘 되라고. 왜? 잘 되라고. 왜? 잘 되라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잘 되기 위해서, 우리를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그 다음 단락을 볼까요? 미래 예루살렘, 그렇죠. 십일 절 이하니까 너 곤고하며 광풍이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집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넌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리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킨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 만한 연장을 제조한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지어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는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럼 이사야 오십사 장 하반부는 미래 예루살렘이라는 소제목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현재의 모습과 미래의 모습을 이렇게 비교하며 시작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이것은 뭡니까? 현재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 모습이 어떻게 미래로 회복된 영광스러운 모습을 바뀔까요? 그렇습니다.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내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내 기초를 쌓고 홍보석으로 성벽을 짓고 석류석으로 성문을 만들고 내 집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그렇습니다. 곤고하고 광풍의 요동에서 안정되지 못한 이스라엘이 지금 그 모습이 마지막에는 가장 아름다운 화려함으로 꾸며진 하나님의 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미래의 모습, 회복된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는 어떤 놀라운 영적인 비밀들이 일어날까요? 그렇습니다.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라. 네 자녀에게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넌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 네게 가까이 못할 것이라. 여러분, 사실 회복의 모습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회복입니다. 여러분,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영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는가? 제일 첫 번째 뭘까요? 말씀을 읽는 자인가? 말씀을 잘 듣는 자인가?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암송한 자인가? 하나님 말씀을 받는가? 그거를 보면 저 심령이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회복된 평안의 관계인가? 왜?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된 모습입니까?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고 그 심령 속에 큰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합니까? 공의가 설 것인데 학대는 멀어지고 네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며 공포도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평안이 임하고 학대, 공포, 이런 위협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는 어떤 놀라운 역사가 또 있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 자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의 관계가 있으면 어떤 분쟁이 일어나지 않는데, 만약에 분쟁을 일으키는 자가 있다면 그 분쟁을 일으키는 그 자들은 패망하고 맙니다. 그러면서 이런 예화를 듭니다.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 쓸만한 연장을 제조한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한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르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며 이런 너를 대적하며 송사한 모든 혀도 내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에게서는 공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창조하고 모든 무기 이런 것을 다 쓸모없게 만드십니다. 왜? 하나님은 역사의 주권자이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사야 오십사 장이란 참 중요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우리 한번 그렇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렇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계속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러분, 계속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러분, 왜 강조할까요? 여러분, 이사야는 현재 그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근데 이사야는 또 한 가지 놀랍게 그들에게 위로를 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라 판내를 구원할 뿐 아니라 너희들은 회복된 영광의 미래의 모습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근데 그거를 어떻게 강조합니까? 오십삼 장 이 한 장 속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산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 현재 모습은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미래의 영광스러운 회복된 모습을 우리에게 지금 이사야 오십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 들어서 주를 바라볼 때마다 저와 여러분의 놀란 회복되는 영광스러운 미래의 모습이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미래의 영광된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있음을, 그 미래의 영광된 모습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이사야 오십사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